안녕하세요. 언니들의 라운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척 사랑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파인 주얼리 브랜드 골든듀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금값과 원자재 상승 속에서도 국내 브랜드로서의 자부심과 퀄리티를 지키고 있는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다알리아입니다. 다알리아 제품은 아울렛 전용 상품인데요. 일반 백화점의 골든듀 매장에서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현대 아울렛, 신세계 아울렛 같은 아울렛 전용 라인으로 운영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요. 백화점 모델 못지않게 십팔 케이 골드 그리고 다이아몬드 세팅입니다. 유통구조 덕분인지 가격은 훨씬 합리적이죠. 첫 번째 구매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일 년에 몇 번 아울렛 브랜드 세일 기간이 있는데요. 그 기간에 맞추면 추가 할인까지 붙어서 정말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실전 팁 드립니다. 아울렛 가시기 전에 근처 상품권 샵에서 해당 백화점 상품권을 교환해서 가세요. 기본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는 더 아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아는 분들만 아는 팁인데요. 삼성카드 쇼핑이라는 전용 앱이 있습니다. 삼성카드 회원들만 쓸 수 있는 곳인데요. 만약 여러분이 삼성카드를 갖고 있으시다면 골든듀 기획전을 할 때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아울렛 세일 기간 수준이거나 때로는 그보다 좋을 때도 있으니까요. 삼성카드 쓰시는 분들은 앱 설치해서 다알리아를 꼭 검색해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다알리아는 꽃잎이 겹겹이 쌓인 입체적인 디자인이라 빛 반사가 정말 예술적인데요. 얼굴을 확 살려주는 화사함이 독보적인 모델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아이템 들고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